괜찮겠지? 안녕.
비가 오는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주말 알바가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비가 오지만 혼자 떠나보기로 합니다.
어, 어, 어. 쉴드랑 갖고 왔다, 씨.
지난주에 비가 와서 말려놓느라 쉴드를 빼놓고 출발해버렸습니다.
<laughs> 쉴드가 없어?
어.
<laughs> 어디, 어디 있다고?
이거 헬멧 건조대 오른쪽 위에.
어, 알았어요.
네.
짝꿍 찬스를 쓰고 다시 집으로 향해보기로 합니다.
달아줄 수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가뜩이나 늦었는데 쉴드까지 두고 오니 어느덧 다섯 시가 다 되었습니다.
갈게.
그렇게 말려두었던 쉴드를 다시 달고 이제 출발해보기로 합니다. 청주에 도착하면 아마 여덟 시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미친, 진짜 택시 진짜. 뭐하냐, 씨.
예약자를 기다리겠다고 골목 한복판에 대는 카카오 택시가 너무나 멋집니다. 그렇게 멋진 택시를 뒤로하고 청주로 달려보기로 합니다. 청주로 가는 길 우선 바이크에 밥부터 먹여 떠나봐야겠습니다. 가는 길 고급유 주유소가 어딨는지 잘 몰라 알뜰 주유소에서 옥탄 부스터를 넣어야겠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루프로맥스 옥탄 부스터 세 통과 십팔 리터를 주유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옥탄 부스터와 함께 주유도 했으니 이제 쉬지 않고 달려봐야겠습니다. 비가 아홉 시까지 계속 온다고 하는데 계속 이 정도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해가 지면 꽤 어두울 텐데 그게 제일 걱정이 됩니다. 평소 이 시간이라면 엄청 막히는 길을 내비가 안내를 시작합니다.
서울 빠져나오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평소보다는 막히지 않았지만 가다서다를 반복하여 서울을 빠져나가 봅니다.
여기서부터 광명해요. 왜 불법 주정차 단속 나네?
불법 주정차 차량들 때문에 엄청 막히는 광명사거리역을 뚫고 계속 달려봅니다.
와, 씨.
불법 주정차 차량들 때문에 정말 난리가 아닙니다.
아, 아,
아직 날이 밝아서 다행이지 이따 어두워지면 더 식겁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이나믹한 광명을 빠져나와 시흥에 진입하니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엔 또 광명이에요.
점점 외곽으로 빠져나오니 반대편 차량들 불빛에 눈뽕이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빨리 달려 아예 차량들이 없는 시골길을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안산에 오니 도로가 넓어 눈뽕이라도 없으니 달릴 맛이 납니다. 어느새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눈뽕이고 뭐고 앞도 잘 보이질 않네요. 화성에 오니 가로등도 없어 환장하겠습니다.
안 보여. 와, 이제 야간운전 하지 말아야지. 그래, 이게 있어야지. 운전을 하지. 또 없어지는구나. 아,
잠시 밝았던 도로는 다시 어두워져 아무 자막이나 넣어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게 뭐야? 염화칼슘이야? 염화칼슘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일 잘 올라갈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제설 차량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잠시 짬뽕카 앞에서 쉬어가 봐야겠습니다. 야간에 이곳에 온 건 처음인데 사진 한 장 찍고 가봐야겠습니다. 사진도 한 장 찍었으니 이제 계속 달려보기로 합니다.
아, 저 차 내가 가려니까 간다. 오뚜기
짬뽕카를 뒤로하고 칠흑 같은 어둠 속을 계속 달려보기로 합니다. 그렇게도 많이 이 길을 달렸는데 가로등이 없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됩니다.
아산인겨.
그렇게 충청남도에 진입하여 충청북도로 계속 향해봅니다. 어둠 속을 달리니 뒷차의 상향등이 엄청나게 신경이 쓰입니다.
일부러 키나봐. 내가 앞에 오면은 하이빔을. 오씨.
뒷차의 상향등이 엄청나게 신경 쓰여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겠습니다. 그렇게 상향등 차량을 피해 천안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천안.
천안에 오니 도로 주변 건물이 많아 뭐라도 보는 맛이 있습니다.
그렇게 세종시를 지나 서울에서 세 시간 달려 청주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청주에 있는 한 짬뽕집이 소주랑 잘 어울린다고 해서 너무 궁금해 가봐야겠습니다. 끓이면서 먹는 짬뽕이라 너무 궁금해 바로 가봐야겠습니다. 이미 짬뽕집에는 구독자 청주불새님도 와 계신다고 해서 서둘러 봅니다. 잠시 인사를 드리고 숙소에 짐을 두고 와야겠습니다.
저 숙소를 좀 잡아야 돼서.
숙소에 갔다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바로 옆 숙소에 가봐야겠습니다. 그렇게 서울에서 세 시간 조금 넘게 달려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씻으려고 했지만 기다리고 계시니 짐만 던져놓고 나가봐야겠습니다. 우선 짐만 던져놓고 바로 나가봐야겠습니다.
가셨다고요, 그냥?
계산만 하시고 가셨다고 해서 바로 연락해보기로 합니다. 같이 먹을 생각으로 달려왔는데 그냥 가셨다니 괜히 죄송해지네요. 기다리는 사이 스마트 뽕뽕이라는 음식도 나왔습니다.
여기 시원 먹나요? 시원 주세요.
일반 짬뽕집과 다르게 음식도 특이하고 반찬도 특이한 것 같습니다.
아유, 글쎄. 어, 이렇게 계산하고 그냥 가셨어요. 같이 먹어야지.
술은 더 드세요, 제가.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시정 스티커. 그거만, 그거만 없습니다. <laughs>
새로 만든 스티커를 드리고 함께 스마트 뽕뽕을 즐겨보기로 합니다.
생김치.
짬뽕의 비주얼이 아닌 정말이지 새로운 비주얼의 음식인 것 같습니다.
아예.
마라탕에서 마라 빼면 이 맛 날 것 같기도 하고.
전복은 지금 먹어야 부드러운.
아, 그래요?
늘 지나다니며 얼굴만 뵈었지 술자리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고기만 딱 먹어도 맛있구나, 이게.
음, 샤브, 샤브집보다는 여기가 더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은데 담백하니 은은하게 맛이 좋습니다. 어느새 국물도 쫄았으니 이제 면을 소화해보기로 합니다.
어우, 이거 맛있겠다.
장난이야.
그렇게 청주에서 맛있는 짬뽕 요리를 구독자 청주불새님과 즐겨봅니다. 사장님께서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제 스티커를 이곳에 조금 두고 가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헤어지고 숙소에서 이 차를 더 즐겨봐야겠습니다.
비는 쫄딱 맞았지만 청주에서 좋은 사람과 즐겁게 보낸 하루를 마무리해봅니다. 일요일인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좋을 것 같습니다. 기온도 꽤 오를 것 같아 다른 바이크도 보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밖에 나오니 역시 날씨가 춥질 않습니다. 안 쉬고 계속 달린다면 집까지 딱 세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어우, 오토바이가 걸레짝이 됐네. 걸레짝이 됐어.
어제 비를 꽤 맞아서 그런지 오토바이 뒷부분이 흙파티입니다. 날씨는 조금 흐리지만 외기 온도가 오 도로 뜨고 있어 달릴만 할 것 같습니다.
안 추워, 안 추워. 더워, 씨. 오늘은 바이크 좀 만납시다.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담아 청주를 빠져나가 봅니다.
에스케이로인데 엘지생활건강이 있어요. 엘지로네, 여기는 또.
그렇게 엘지로를 달려 청주를 빠져나가 봅니다.
천안.
하늘에 구름이 좀 있지만 기온도 좋고 정말 달릴 맛이 나는 주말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잖아. 오늘이 더 재밌잖아.
재미있게 천안을 달리다 보니 어느새 아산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아, 맞다. 호두과자. 야, 씨. 아, 맞다. 호두과자를 샀네. 이거라도 사야겠다. 호두과자 까먹고 있었다. 아.
짝꿍한테 호두과자를 사간다고 했는데 여태 까먹고 있었습니다. 천안은 아니지만 직영점이라고 하니 이곳에서 호두과자를 사서 가야겠습니다. 앙버터 호두과자와 소보루 호두과자를 사서 가봐야겠습니다. 그렇게 호두과자도 샀으니 잘 챙겨 집에 가봐야겠습니다. 시식용 호두과자를 몇 개 주셨는데 배가 고파 한 개만 먹어봐야겠습니다. 호두과자도 샀으니 이제 바이크와 저만 밥을 챙겨 먹으면 됩니다.
바이크도 주유해야 하고 나도 밥 먹어야 하고.
가는 길 보이는 곳이 있으면 밥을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아따, 잘 말러 아주. 어, 땅바닥이 말이여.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겨. 아, 잠깐만, 잠깐만요, 선생님들. 로또 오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기추해야지.
그렇게 기초자금에 투자를 좀 하고 이제 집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우선 바이크에 연료 경고등이 들어와서 주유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유, 장난 아니다. 씨, 쎄하다.
왠지 주유 거부를 당할 것 같아서 셀프 주유소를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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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우, 좋은 기름이니까 좋은 기름 넣고 갑시다.
셀프 주유소에서 좋은 기름을 좀 넣고 가봐야겠습니다.
좋은 기름에 프로맥스. 아, 잘 따져. 기술자예요. 시작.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
옥탄 부스터도 조금 넣고 좋은 기름도 조금 넣어봐야겠습니다.
갑시다.
바이크에 배도 채웠으니 이제 제 배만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양사이다 한번 먹고 와보고. 호두과자 여기도 있어, 씨, 염병. 아이고, 씨. 다 원조요. 안 하나 본데? 에이씨.
배가 너무 고파 눈에 보이는 아무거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 저 멀리 한식 뷔페 간판이 보이니 우선 향해보기로 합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하나 보다.
충남 아산시 염치읍에서 한식 뷔페를 먹고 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식 뷔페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반찬 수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 정도 반찬이라면 한 입씩만 먹어도 배가 꽉 찰 것 같습니다. 우선 먹고 싶은 반찬을 이것저것 퍼보기로 합니다. 라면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자리를 옮겨보기로 합니다. 음식도 제 스타일이라 앞으로 자주 와봐야겠습니다. 특히 이곳의 볶음김치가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어느새 라면도 다 익은 것 같아 함께 먹어봐야겠습니다. 반찬을 다 먹게 되어서 한 번만 더 먹을 만큼 퍼와야겠습니다. 떡국도 있어 떡라면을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그렇게 뚝딱 떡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산에서 너무 맛있게 배를 가득 채웠으니 이제 집으로 달려봐야겠습니다. 이곳에서 집까지는 딱 백 킬로미터 남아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만 달리면 됩니다. 충청북도에 이어 충청남도에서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복귀하는 투어인 것 같습니다.
어? 오백 미터? 전방 오백 미터요? 여기는 로또 일 등 당첨점이야? 기변한다 나 진짜 이거. 안녕하세요. 로또 오천 원이요. 기변한다 내가. 뉴 케이 천육백 지티로.
남은 현금도 바이크 기변 자금에 투자를 하고 이제 복귀하기로 합니다. 뒤에 차가 오든 말든 차선을 물고 가는 차량이 보입니다.
아, 정신 나간 주유소 앞에 정신 나간 차가 있어.
정신줄을 놓고 다니는 차량들 때문에 겁이 나는 이번 투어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제 바이크가 보이는구만. 그려 나와야지. 어느 같은 날 나와야지.
이번 투어에 처음 보이는 바이크가 너무나 반가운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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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뒤진다. 어? 비가 오는 거야? 야, 눈이 온다고? <laughs> 아이고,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아이고, 눈이 온다고? 기상청 예보 다 틀리는구만. 예!
오늘도 틀린 기상청의 예보에 눈을 맞으며 집에 복귀해보기로 합니다.